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어서 오십니다. 자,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이네요. 자, 가장 좀 중요하게 좀 기다렸던 미국 이제 고용 관련, 노동시장 관련 뭐 고용 지표인데, 좀 우리가 안 좋게 나오는 걸 기다렸죠. 근데 그래야 피봇 기대감이 형성되는 건데 여전히 탄탄했습니다. 그래서 다우가 1.01%, 또 나스닥 1.47%, 또 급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이제 고용 지표들 또 경기 침체 관련해서 좀 수치들이 안 좋게 나와야 이렇게 되면 더 경기 나빠진다 해서 연준이 지금의 고강도 긴축 행보를 멈추는 건데 계속 이런 민간 고용이라든가 또 뭐 실업률도 이렇게 낮게 유지하면서 좀 계속 힘을 실어주는 분위기죠, 거꾸로. 그래서 어제 수치들이 일단 민간 고용, 기업들의 민간 고용도 전월 대비 23만 5천 개 증가했어요. 시장 전망치가 15만 3천 개였으니까 크게 웃돈 수치입니다. 상회했고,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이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자, 이거가 이제 주 단위로 발표되는 건데 지난주 이 건수가 19,000건이나 감소했습니다. 이 수치는 시장 전망치 22만 건보다도 하회된 수치이고 최근 한 14주 한 3개월 동안에서의 최저치. 그렇죠? 그래서 이런 기조이기 때문에 지금 미국 자체적으로 연준 입장에서는 그 금리 인상 기조를 멈출 필요가 없죠. 여전히 지금 탄탄하니까. 그래서 좀 부담으로 작용하면서 다우, 나스닥 모두 급락 마감했습니다. FOMC 회의록 이후 주요 연준 인사들의 이제 발언도 하나씩 나오고 있는데 역시 강경 기조입니다. 뭐 최종 금리 5% 이상 될 것. 그리고 또 인플레이션은 미경제가 직면한 가장 큰 역풍, 목표치 2% 달성 확고하다. 뭐 이렇게 계속 강경 기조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결론은 그냥 딱 쉽게 말하면 좀 이 분위기가 쉽게 바뀌지가 않고 있죠. 분위기 전환이 쉽게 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라인상으로도 있죠. 라인상으로도 여기 보시면은 나스닥 일봉인데 우리 그어놓은 것처럼 지금 보시면 여기 하락, 그쵸? 하락엔의 가능성을 계속 열어둔 위치죠. 전저점 수준에서. 자, 그래서 오늘 매매 컨셉은 우선 그 개별적으로 뭐 모아가는 있죠. 그러니까 모아가는 특히 외국인 기관 수급 타고 모아가는 스윙이라든가 중장기 종목은 오늘 건드리실 필요가 전혀 없는 날입니다. 회원분들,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죠? 모아가는 그런 종목군들 있죠. 이런 수급 종목들, 수급 종목들은 건드리실 필요가 없다.
네, 수급 종목은 네, 오늘 하지 마세요. 네, 수급 종목은 건드릴 필요가 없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네, 그냥 결국에는 이제 단기 종목인데, 네, 단기 종목인데 개별 주식입니다. 대부분 다. 그래서 이제 항상 이렇게 시장이, <clears throat> 네, 시장이 이렇게 좀 변동성이 크거나, 네, 그럴 때는 섹터 상관없이 좀 새내기 종목들이 움직이죠. 그죠? 네, 새내기 종목들이 움직이는데, 그래서 이제 어제 그, 네, 관심 종목에 올려드린 핑거스토리, 네, SAMG엔터, 네, 얘네들은 새내기 플러스 지금 모멘텀을 강하게 형성하고 있는 한한령 해제, 엔터 컨텐츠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더 강했던 건데, 그래서 오늘은, 네, 오늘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이제 기술적 타점으로, 네, 움직여야 되고, 자, 그리고 어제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섹터별로, 그죠? 어제 가장 큰 섹터별 특징은 이제 첫 번째가 바로 뭐였냐면은, 네, 오전 여기 엔터 컨텐츠, 네, 엔터, 네, 그 다음에 컨텐츠, 게임까지, 그죠? 강했죠? 네, 그러다가 이제 오후에 지금 코스닥이 좀 급락 전환하면서 좀 빠졌고, 네, 두 번째 특징이 바로 뭐냐면 화장품입니다, 회원들. 네, 계속 신규 확진자는, 네, 늘어나고 있지만, 네, 정점 통과, 그러니까 큰 reopening에 대한 그 전환에 대한 이제 과정 정도로만 이제 인식하고 있는 겁니다. 시장 참가자들은. 네, 그래서 어제 그 화장품 쪽 있죠. 뭐 청담글로벌, 연우, 코리아나, 토니모리, 컬러레이까지 이런 주도주들은 그 12월 말에 한번 좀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이탈했었는데, 네, 그걸 다시 이렇게 회복하는, 네, 모습이 나왔으면서 섹터별 특징은 가장 이거예요. 네, 가장 이거이고, 그래서 이 두 섹터의 이제 흐름으로 이제 기준으로 해서 어제 좀 밀렸던 있죠, 오후에. 네, 엔터 컨텐츠, 네, 웹툰 이런 애들은 반복 타점입니다. 그러니까 키다리 스튜디오로 예를 들면 되겠네, 그쵸? 네, 키다리 스튜디오도 네, 어제 이렇게 네, 추가 상승, 네, 11,000원 돌파, 네, 준비를 하다가 뭐 지금 어제 빠진 건 아닌데 저 빠진 부분도 없고, 시장 지수 한번 좀 밀리면서 네, 이틀 정도 같은 라인이죠. 그래서 오늘, 네, 오늘 만약에 지금 미증시 급락 영향으로, 네, 급락 영향으로, 네, 개파락 출발할 겁니다. 전체 시장이. 자, 그럴 때 이제 이런 애들, 네, 웹툰 컨텐츠, 네, 그리고 뭐 엔터까지 이런 애들 이렇게 의미 있는 지지 라인으로 네, 눌러주면은 네, 재공략, 뭐 비중 확대, 재확대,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컨셉입니다. 엔터 컨텐츠 웹툰에 대한 컨셉, 반복 매매다. 그죠? 네, 시장 눌러주면은 다음 의미 있는 지지 라인, 역시 이것은 이제 장중, 네, 고방 중심으로 해서 타점을, 네, 제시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연우로 또 화장품을, 네, 그 설명을 드리면, 그쵸? 네, 지금 보시면은 네, 그 연말, 네, 이렇게 각도, 뭐 그 회피성 물량, 네, 이로 이슈로 해서 꺾였던 각도를 이제 회복하는, 네, 그런 모습이에요. 가장 좋은 각도로 다시, 네, 그 돌려놨는데, 일단 오늘 또 역시 미지수, 네, 급락 영향으로, 네, 이렇게 뭐 초바닥을 만들든, 네, 바로 넘어간 다음에 다지든, 네, 아무튼 화장품도, 네, 다시 또 좋은 각도에 올려놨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섹터별로는 이거 말고는 없어요, 회원들. 없고, 네, 오늘은 무조건 다, 네, 개별 주식으로, 네, 단타로, 특히, 네, 단타로, 네, 그 관심 종목을 올려놨고요. 오늘 주의할 부분은 시초가 매매는 없습니다. 네, 다 개파락 출발했기 때문에, 30분 전후, 그쵸? 네, 30분 전후 지수, 네, 급락 후에, 그쵸? 한 30분 전후까지, 네, 30분 전후까지는 우리 지수 보셔야 되는 날입니다. 그쵸? 그리고 개파락 출발 후에 역시 또 우리 외국인, 그쵸? 네, 외국인 순매수 여부, 그쵸? 네, 순매수 여부입니다. 지금은 근데 큰 그 매도세가 많아서, 네, 밀리는 그런 구간이 아니라 투심이 전혀 없는 구간에 이런 외부 이슈에 따라서 이제 투매성으로 그냥 쭉쭉, 네, 밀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거꾸로 이렇게 개파락 출발했는데 외국인이 순매수 유지한다. 그러면 또 분명히 충분히, 네, 반등먹기 타점은, 네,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선 30분 전후, 네, 외국인 순매수, 네, 그 여부를 확인하고 이제 의미 있는 역시 지지 라인에서, 네, 지켜주는 종목들 역시 강섹터겠죠. 네, 이런 애들은 다시, 네, 그 공략할 수가 있습니다. 핑거스토리가 이제 이틀 동안에 그 단타 타점을 줬고, 네, 관심 종목에, 네, 모두 자 올려드렸었죠. 그래서 오늘 얘가 이제 이 각도를 좀 유지하지 못하고, 네, 한번, 네, 시장 영향으로 8,000원 초반 라인, 네, 여기서 이제 하루 이틀, 네, 다지는 타점. 그러니까 지금 다 종목들 시초가 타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회원들. 네, 눌림목 타점인 거고, 제가 장중에 체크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심 종목 먼저 올려드리고, 네, 장중 타점 나오면 이제 제가 개별 문자를 이제 발송해 드려요. 네, 그렇게 하나씩, 네, 움직이시면 되고, SM, 네, 도 지금 여기 박스권에서부터, 네, 계속 올려드렸는데 일단 신고가 랠리를 시작을 했죠. 네, 시작을 했고, 이제 얘는 똑같이, 네, 한 34,000원 전후에서, 네, 그 지지 확인을 하고, 네, 그 움직이는 모습을 보고서 역시 단타입니다. 이제 나머지는 이제 뭐 오픈, 네, SCM 생명과학, 네, 그리고 KPS 생명과학, 그렇죠? 네, 여기 제약 쪽으로는 차트가 두 차트가 똑같네요. 그렇죠? 그래서 오전, 네, 그 좀 눌러주는, 네, 눌러주는 그 상황에서의 이제 지지 라인, 네, 지지 여부, 네, 이거를 보면서 오늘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개별주, 네, 최근 올려드렸던, 네, 개별주들, 네, 그, 네, 그리고 또 새내기 중심으로 해서, 네, 그 움직이는, 네, 그런 매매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보시면은 딱 오늘만 단일의 문제가 아니고 아까 그 나스닥 차트 보여드린 것처럼, 자, 지금 이렇게 하락 N의 시작점, 네, 시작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위치에서 지금, 그죠? 그러니까 10월 저점, 10월, 11월 저점에서 지금 이렇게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한번 차라리 그냥 빨리, 네, 털어내고 올라오는 게 낫는데 계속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하면 더 지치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하락엔의 가능성을 두고, 자, 우리 모으는 종목들은 조금만 참자. 네, 외국인 기관 수급 타거나 뭐 중기, 중장기로 네, 모아갈 종목군도 없어요, 여러분들. 네, 있지도 않고, 네, 그런 종목은 하지 마시고, 결국엔 지금 일단 할 건 해야 되기 때문에 단기인데, 이제 섹터별로는 역시 중국 한한령 해제와 reopening, 네, 그리고 이제 여기 개별주, 네, 새내기 중심 개별주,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네, 변동성 좀 클 겁니다. 네, 겁먹지 마시고, 네, 매매 준비하시고, 네, 또 하나씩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